맞죠? 모든 변수를 다 생각해.
<laughs>
맞아. 나는 킹이 아니야. 킹메이커야.
어떻게 될지 모르기 때문에 재밌는 거지.
제가 초대할까요, 형님?
아, 들려?
아, 들립니다, 형님. 하나, 둘, 셋. 성국이 형 화이팅!
왜 뭐야?
<laughs>
<laughs> 아, 그래?
딱.
<laughs>
압박할게요, 형.
이거 각이다 이거.
이거
아,
빠른 와드.
빨리 빨리. 빨리 빼네.
아.
우리 일 먼저 찍고 조지면 돼.
네, 천천히. 급할 필요 없죠? 와, 이걸 맞췄네. 개쩔어. 두들겨 맞죠? 어, 형.
아, 아니 유미가 미친놈이야.
앞에 미니언 맞았어.
아, 저거 안 주는 게 너무 억울한데?
형, 마이 미쳐 날뛰고 있어요.
와,
벨트 꽝매 메타.
왜냐면은
벨트 꽝매.
뭐야 다 죽어? 아, 야, 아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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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래 봐.
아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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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래 쉴드 걸어주고. 건강하죠? 형님 건강해요. 나이스 궁. 마이스터.
제발 킬만. 아이,
형 건강했죠? 속박 당하지 않았어요.
과연.
나 킬 먹었네. 나이스.
나 또 못 먹었어.
형 왜 이렇게 약하니요?
어쩔 수 없어.
<laughs>
<laughs> 난 아무것도 먹지 못했거든.
형 그래도 반찬 위주로 살짝 많이 먹었는데요?
응, 밑반찬 많이 먹었어.
<laughs> 시금치 이런 것 좀.
응, 내가 고기는 없지만, 그러니까 나물 위주로 소화 잘 되는.
<laughs> 그래도 굶진 않았어요 저희 형님.
응, 살아가긴 해.
오케이.
죽진 않아. 굶어 죽을 정도는 아니야.
오히려 건강할 수도 있어요 형.
어, 맞아.
나물 위주로 먹어서 지금 야채 위주로 먹어서.
길게 길게 보면은 나중에 후반에 건강하다고.
맞죠? <laughs> 어? 그부 살짝 무방비.
오케이, 오케이. 맞추면 킬. 맞추면 킬. 아,
아니 형 이거는
나는 지금 거의 국도 못 먹, 국물도 못 먹었어.
<laughs>
이거 가면 안 되는데.
가지 말죠, 형님.
카시야 진정해.
네.
카시야, 참내도 한계가 있다.
아, 카시 안돼, 안돼, 카시 안돼.
카시야 제발 나 또 <laughs> 고기 못 먹었어.
<laughs> 형, 이거,
<laughs> 왜 부르는 거야?
아니, 형 위험하다고 한 거예요.
오케이.
오케이. 갈비찜 한 점.
한잔 했어.
진짜 이겨 이거.
저 와드 다 썼어요. 탈진온.
아, 핑와 있어.
오케이. 여기 옆에 뭐 있어요? 탈진온. 형한테 블랙 쉴드 걸고. 그거 먹었어요, 저희. 그 뭐야, 그거. 그 좋은 거.
바로.
와드 없고. 그냥 따라가는 중.
오케이.
어? 우연치 않게 맞춤. 아, 이겼다.
나이스, 제발 한 대만!
어? 피음 뭐야? Nice. Nice.
Nice, double kill 먹었어. 야, 고기 진짜 먹었다.
불백 하나 시켰는데요, 형?
그러니까. 아, 든든한데? 국밥인데, 이 정도면. 이겼어, 이겼어.
나이스.
야, 야필패는 역시 과학인가? 3연승. 아, 새끼 연습.
아, 역시 호흡이 잘 맞아.
아, 역시. 야, 이래 좀 양심 없긴 하네.
어? 와!
치키치키.
한 5,000원 받았어?
<laughs> 아, 묵돈 들어왔어요. 이런 거라도 해야 되나?
그거 관제탑 좀 없어?
이럴 때일수록 안일해지면 안 된다고 저는 생각합니다.
그래?
네, 10연승까지 가야죠.
아, 수고하셨다.
나이스!
와, 다행이다. 아, 이겼다.
됐어. 이겼으면 됐어.
이겼으면 됐어.
이겼으면 됐어. 뭐로 가든 서울로 가면 되죠, 형. 좀 돌아왔네요, 저희.
그치? 아, 하얀색.
어?
상상 더하기 기억 기억.
오, 발견했어. 우리들만의 패러다이스. 리액션하고 왔어요, 형. 죄송합니다. 근데 너무 대놓고 있는 거는 갈게요.
어. 근데 너가 할 수 있는 게 있냐? 이거 뭐야?
네? 아, 저 마공점이어가지고.
<laughs> 미친놈이잖아.
<laughs> 딜교환, 딜교환.
미쳤다. 홍. 와, 개깔끔해.
빠져, 빠져, 빠져.
나이스. 괜찮습니다, 형. Heal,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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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heal.
괜찮은 거 맞아?
아하, 나이스.
<laughs> 안 쓸어 놨었어.
<laughs> 나이스. 레넥도 잡나? 아, 저기 화면. 와, 나이스. 어?
어, 뭐야.
어? 어? 잘못했나? 와, 패시브 터졌어.
나이스.
Good, good, good. 와, 형, 근데 저희 계속하면 계속 이길 것 같은데요?
그러니까. 1이 너무 좋은데? 그치?
저는 완전 좋죠, 형. 완전 thank you죠.
<laughs> Thank you라고.
<laughs>
<laughs>
사일러스 현란해요. 어? 어잉! 이상하게 생겼네. 롯데스크류바. 지금 저 각 야무지게 보겠습니다.
보고.
침묵 뭐야?
뭐야, 뭐야.
침묵 걸렸어요. 3초. 잘못 씀. 잘못 씀, 잘못 씀. 3초, 6초, 1초. 와, 멋있어. 3초. 3초. 타워 왜 나 때려? 뒤에 공룡. 타워 왜 나 때려? <laughs> 아이씨. 아, 멋있어. 나이스, 철갑궁.
<laughs> 말자 공 필요해. 풀게 필요해.
알겠습니다. 나이스. 5, 2초. 말자 갈게요.
안 돼, 안 돼. 지금 안 돼. 지금 안 돼.
안 돼요, 안 돼요. 오케이, 오케이. 지금은 아니었고, 지금은 아니었고.
그건 안 돼. 말자 공 빠지면 들어갔어.
알겠습니다.
다이브는 말자 공 빠지면.
저 타워 때문에 한번 빠질게요. 나이스.
어, 레 잡았다.
와, 완벽해.
응. 개 잘했어, 방금.
형, 저희 브리핑 너무 멋있게 잘하고 있는 것 같지 않아요?
어, 그러니까.
<laughs> Good, good, good. 따야.
<laughs>
아, 잠깐.
6연승인가? 5연승이구나.
5연승. 유튜브 각 오케이. <laughs>
<laughs> 유튜버 박재야.
뭐야?
그걸 따라간다고?
<laughs>
알파가 너무 무서운데?
아직 안 죽으셨어요. 아, 근데 이거
야, 캐트 그거 막아줘야 될 거 아니야. 왜 네가 올라가?
<laughs> 아니야.
아! 가자 6연승 지훈아.
가자, 갑시다 형님. 롤은 항상 모르는 거예요, 형. 마치 인생과 같아서.
맞아, 한치 앞을 모르지.
<laughs> 맞습니다.
그래도 질 거라 생각 못했을 거야. 아직 많이 불리해.
어! 아, 제발 미안해.
아, 지훈이가 이래가지고 불리해.
<laughs> 살아계시죠? 이거 좀 위험한데 여기.
안돼.
형 딜 넣으시면 될 것 같습니다. 말파궁 빠졌어요, 형. 말파 속박. 나이스. 야수 없고. 형 여기 밑에 괜찮을까요?
아이고, 너 그거 가. 심연에 가면.
나이스. 캐틀? 캐틀 볼까요, 형?
캐트 봐.
오케이. 나이스. 묘목 던질게요. 말파 형 보고 있을게요, 저. 도발 좋았다. 람머스 한 건 하네 역시. 나이스. 가족 같은 직장. 좋다.
이겼어. 오케이. 이거 이겼어. 나이스, 이겼어, 이겼어, 이겼어.
Good, good, good.
아. <laughs> 칭찬 하나 좋아했다. 지훈이 오늘 이번 판 개못했으니까.
네?